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어떤 일을 겪을 때 소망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상당합니다. 예를 들어 한여름 땀 흘려 일하더라도 그렇지요. 끝나는 시간이 정해 있거나 일할 분량이 정해 있다면 일을 수월하게 할 수 있지만 언제 끝날지 어디까지 해야 할지 알 수 없다면 그거야말로 지루하기 짝이 없는 일이 되고 맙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의 힘든 시련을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시련의 시간 끝에 주님이 나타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 덕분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손해보는 것 같은 삶을 살더라도 옳은 일, 바른 일을 하려, 하려고 꿋꿋하게 참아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요한계시록 십오 장에 나오는 사도 요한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그의 굳건한 고백처럼 우리가 오늘을 인내하며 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주님이 모든 만물, 모든 시간의 주님이시다. 시간의 모든 끝, 종말의 때가 도래할 것이고 그때 주님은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보호하고 회복시키신다. 이 믿음과 소망이 우리를 인내의 길, 찬송의 길로 이끕니다. 이 밤 바로 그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당신께서는 이 시대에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십니다. 세상의 고통과 슬픔에 모두가 눈물 지을 때도 우리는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고 용기를 냅니다. 주님은 여전히 선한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십니다. 주님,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주의 일을, 주의 일이 결실하게 하소서. 어려움에 부닥친 사람들이 주님을 찾고 주께 도움을 얻는 참 행복을 알게 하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찬송하는 행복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